반도체가 부족해서 제품을 못 만드는 건 자동차뿐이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반도체 장비도 반도체가 없어서 못 만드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 업계의 반도체 공급난의 역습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초미세 공정에 쓰이는 EUV 노광 장비를 독점 생산하는 네덜란드 ASML이 올 1분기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는데 반도체 소재 부품난이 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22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ASML은 올 1분기 매출 35억 3,400만 유로, 영업이익 7억 8,400만 유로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견줘 매출은 29.1%, 영업이익은 61.3% 줄었습니다. EUV 장비 판매가 크게 줄어든 탓인데요. 올 1분기 EUV 노광 장비 판매는 겨우 3대입니다. 이 장비는 지난해 42대, 2020년 31대 팔린 ASML의 주력 제품입니다. EUV 장비는 삼성전자와 대만 TSMC 등이 시장 선점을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는 초미세 공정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장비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계의 절대갑인 삼성전자와 TSMC도 ASML 앞에 줄 서서 사오는 형편입니다. 한 대당 2천억 원으로 알려진 EUV 장비가 최근 3천억 원을 오간다는 얘기도 들리는데요. 삼성전자나 TSMC뿐만 아니라 반도체 부흥 기치를 내건 인텔도 가장 먼저 ASML의 장비를 챙겼을 정도입니다. 업계에서 올 1분기 ASML의 EUV 출하량이 세대로 급감한 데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ASML은 지난 1월 말 진행한 지난해 4분기 실적 발표 당시 이미 부품 공급난으로 일부 장비 매출이 이연되면서 올 1분기 매출이 감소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당시 언급대로 1분기 실적이 저조한 배경으로 EUV 장비를 만드는 데 쓰이는 일부 부품이 원활하게 공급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 지목됐습니다. 지난해 초부터 차량용 반도체를 중심으로 시작된 반도체 공급난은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비대면 수요 급증과 맞물려 1년 반 이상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네온 등 반도체 소재 품귀, 중국 정부의 잇단 주요 도시 봉쇄 조치 이후 불거진 글로벌 물류난, 일본 지진에 따른 현지 생산 라인 가동 차질 등의 여파로 공급난이 한층 악화했습니다. 지난달 반도체 리드타임은 26.6주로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피터 베닝크 ASML CEO는 지난 20일 실적 간담회에서 일부 기업들이 반도체를 확보하려고 세탁기를 사서 내장된 부품을 뜯어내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 기업명을 밝히진 않았지만 반도체 공급난이 이만큼 심각한 상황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언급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시장에서는 다만 소재 부품 공급난 장기화에도 불구하고 ASML을 비롯해 삼성전자, TSMC 등 글로벌 반도체 관련 업체들의 올해 실적이 긍정적일 것이라는 전망의 무게가 실립니다. ASML의 경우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EUV 장비 수요가 계속 늘고 있는 데다 ASML도 장비 제조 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ASML이 올해 총 55대가량의 EUV 장비를 출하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 업뎃튜브였습니다.